조국혁신당은 이번 총선에서 승리했습니다. 확실한 승리입니다. 모두 다 여기 모이신 당원 동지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 짧은 시간에 총선에 도전하여 제3당이 되었습니다. 충분히 자랑스러워해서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특히 호남에서, 전주에서 압도적 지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총선을 끝내고 가장 먼저 12명의 당선자들이 바로 여기 전주를 찾았던 것입니다. 조국혁신당 전북도당은 2월 25일 창당해서 두 달도 안 되는 시간에 7,000명의 당원들이 여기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 분 한 분 뜻을 모아주신 당원 여러분의 힘으로 검찰 독재 조기 종식을 위해 국회에서 싸워나갈 12척의 배가 여기 마련되었습니다. 우리 조국혁신당의 운명은 저를 포함한 12명의 당선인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로 이 자리에 계신 당원 동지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더 많이 도와주십시오. 더 많이 뛰어주십시오. 저희를 바라보는 주변 시민들께, 친구들께, 지인들에게, 가족들에게 겸손하지만 자신 있게 당당하게 조국혁신당에서 함께 하자고 말해 주십시오. 12척의 배를 제대로 항해할 수 있게 만드는 가장 강한 동력은 바로 이 자리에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입니다. 이 점 잊지 말아 주십시오. 조국혁신당은 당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 할 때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도와주십시오. 뛰어주십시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